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5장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부터 11절까지 우리 윤 집사님 봉독해 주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공고하심이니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틀을 견고케 하시리라. 권력이 세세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 <clears throat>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신자의 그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아침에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신자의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쭉 신자의 생활인데 이것이 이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군인이 군대에 들어가서 이제 기초훈련을 다 받고 나면은 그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때부터 시작이죠. 시작이고 호시탐탐 노리는 그 적들을 경계하면서 군대 생활을 마쳐야 됩니다. 마쳐야 되는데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실패하는 군인이 있더라고요. 중간에 뭐 탈영을 해버린다든가 아니면 군대 생활을 잘못해서 총기 사고도 일어나고, 목사님은 또 총기 사고도 일어나 하나 죽고 하나 다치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군 생활이나 또 우리가 성도의 생활이나 똑같습니다. 내가 볼 때는 항상 적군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되고 또 준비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기본은 성도의 5대 의무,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렸던 성도의 5대 의무, 우리는 주일 성수를 잘해야 되고 기도 생활을 잘해야 되고 또 예배도 잘 드려야 되고 십일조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도도 해야 되고 이렇게 또 성경 공부는 말씀, 성경 보는 말씀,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 내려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베드로전서 이 5장 전체를 보면은 그리스도인의 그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할 신앙생활의 근본적인 것을 자세, 이 자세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는 원수 마귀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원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 또 주님 나라 가는 날까지 자꾸 변화되고 무기를 내 마음속에 내 영혼의 무기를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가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 그랬죠. 지난번에도 한 말씀드렸지만은 마귀는 우는 사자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예, 우는 사자를 베드로가 베드로전서를 보면은 우는 사자는 배가 고플 때 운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만큼 갈급한 심령으로 우리를, 갈급한 마음으로 그들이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보통 공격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킬 자를 두루 찾으니까 그 마귀가 세상에 이용할 것은 최대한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뭐 음악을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또 뭐 문화, 뭐 이런 그런 현대 문명 이런 걸 전부 다 이용해서 사람을 이용하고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음악도 잘 들어야 됩니다. 이게 요즘 음악은 정신없는 음악들 많아요. 그런 걸 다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이용을 해서 우리를 공격하는데, 그때 만약에 우리가 무방비 상태로 하면은 삼킬 자를 두루 찾는데 그거 마귀가 손에 들어간다면은 우리가 견딜 수 있겠느냐는 거죠. 못 견딥니다. 못 견디고 삼킬 자는 그게 삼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굶주린 사자가 만약에 토끼 한 마리를 잡았다고 생각하면 그거 그냥 둘 것 같아요. 뼈채 삼켜버리고 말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귀가 항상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이 성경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그랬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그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 정신 차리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군대 생활은 많이 안 했지만은 군대에서 사고가 나는 게 거의가 방심하다가 사고가 나더라고요. 방심하다가. 예, 항상 긴장해 있는 사람은 사고가 안 나요. 준비하고 경계하고. 예, 그래서 하는데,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깨어 있어라, 정신 차리고 있으라는 겁니다. 정신 차리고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5장은 신앙생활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의 마음 바탕, 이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준비된 밭이 무언가? 첫째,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요, 이게 가장 기초가 안 되면은 하나님은 가장 싫어하는 게 겸손의 반대입니다. 뭐죠? 교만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쓸 수가 없다 그랬어요. 교만한 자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마귀를 물리쳐라, 대적하라는 그 말씀을 그 하신 그분이 우리를 물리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죠. 하나님께서 마귀를 물리쳐라는 그 말씀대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면은 그 교만한 자를 물리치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그 겸손한 마음을 가져라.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5절, 오늘 이 본문 말씀 바로 위에 5절에 보면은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그랬어요. 예, 가장 사람이 힘을 쓸 수 있는 데가 허리입니다. 허리입니다. 이 허리를 잡히면은 운동선수도 보래요. 이제 씨름하다 보면은 허리가 딱 잡혀버리면 지는 거죠. 그러니까 허리를, 겸손의 허리를 동이라. 순종하라는 겁니다. 예, 순종. 겸손은 다른 거 없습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다가 보면은 힘든 일도 많죠. 순종이라는 거는 내 생각, 내 방법, 뭐 여러 가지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할 때에 그 순종을 이렇게 하세요. 그럴 때 목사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보면은 내 윗권위자를 두는데 그 권위자가 말씀을 할 때에 성경에 있는 말씀을 하죠. 그리고 또 그 말씀이 나에게 적용이 될 때 좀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이라는 것은 윗사람이 아랫사람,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나 기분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이니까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주님 앞에서 종의 역할과 같은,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지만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종의 역할을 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5절은 하인이 주인을 섬기듯이 겸손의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맡겨더라도 감사하면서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뭐죠? 순종, 순교입니다. 순교. 예, 순교. 그러니까 내가 싫다고 해서 안 하고, 내가 하기 싫다고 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이면 내가 힘들더라도 순종하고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교회에서 무엇을 맡길 때 어떻게 하느냐, 사양하지 않습니다. 절대 사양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우리 어머니부터 신앙 배웠다고 그랬죠. 우리 어머니가 항상 우리에게 한 말이 네가 하기 싫어도 목사님이 명령하면 그냥 따라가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나이가 조금씩 차고 교회에 뭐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보이다 보니까 이게 순종이 잘 안 되더라고. 안 되는데 그때도 항상 보면은 우리 어머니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순종해라. 순종이라는 것은 네 마음에 들고 안 들고 그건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에 옳은 것, 의로운 것이면 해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겸손해라. 네, 겸손하면 모든 것이 다 되는 겁니다. 내가 어떤 겸손한 마음이 있으면은 어떤 말씀에도 순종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꼭 겸손해야 돼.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은 너희는 나에게 와서 배우라 그랬어요. 뭐를 배우느냐? 겸손을 배우는데 멍에를 메고 배우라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예수님은 나는 겸손한 자다. 나는 겸손하니까 너희들이 나한테 와서 배우라. 뭐를 배워요? 겸손을 배우는데 허리를 그 멍에를 메고 배워라 그랬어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배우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 멍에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한국에서는 보기가 조금 뭐 옛날에는 봤는데 이스라엘 가면은 멍에는 소를 두 마리입니다. 결이라 그러죠. 한 마리가 끄는 게 아니고 두 마리가 끕니다. 두 마리 끄는데 나에게 와서 멍에를 메고 겸손을 배우라 그랬어요. 그 멍에를 잡는 사람이 누구죠? 주인이 있습니다. 주인이 그 멍에를 잡습니다. 잡는데 그 멍에는 한쪽과 양쪽이 다 있는데 이 양쪽이 다 같이 힘을 써야만 더 힘을 내고 빨리 발을 이제 갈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겸손을 배우는데 겸손한 자는 뭐냐? 멍에를 메고 그랬어요. 한쪽은 내가 매겠다는 거죠. 예수님이. 한쪽은 네가 매라. 그래서 동역자라고 하는 것은 함께 협력하는 것을 동역자라고 그러죠. 예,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멍에를 같이 맨다. 나에게 와서 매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겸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멍에를 맬 때, 내가 주님의 일을 할 때 내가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겸손한 자는 하나님의 함께 일을 한다. 이 생각을 하세요. 주님과 함께. 그래서 동역한다 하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역하는 것이다. 나인데 와서 배우는데 멍에를 매는 자는 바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멍에를 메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 하자는 겁니다. 아멘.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목회를 35년 하면서 많은 주의 종들과 이렇게 사귐도 있고 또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고 다 그렇잖아요. 여러 군데 가보는데 하나님께 우리가 능력을 구해서 그 능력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저도 그런 실수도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이 능력이 나타나면 사람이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요. 예, 자기에서 능력이 막 나타나고 환자가 떠나 질병이 낫고 막 조금 말씀도 좀 잘 전하고 그러면 그때부터 벌써 목에 힘이 들어가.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힘들게 받은 그 능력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이 뭐냐? 겸손입니다. 예, 끝까지 겸손해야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 종을 다시 쓰려면은 이제 어려움이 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움 없이 신앙생활 하려면 아주 겸손하면 됩니다. 겸손하면은, 예, 왜냐하면 하나님이 쓰셔야 되는데 이 교만하니까 안 되겠거든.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려움을 주셔서 낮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낮추시기 전에 내가 낮춰지면 되잖아요. 내가 낮아지면 될까요? 사람이요, 내가 낮아지면 보이는 게 더 많이 보여요. 다시 말해서 내가 낮아져야 성도들을, 주의 입장에서는 내가 낮아져야 성도들을 귀하게 여깁니다. 귀하게 여깁니다. 내가 제일 싫은 게, 미국에서 제일 싫었던 게 뭔 줄 아세요? 미국에는 이제 흑인, 백인, 뭐 이렇게 황인들 뭐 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 한국 분들이 조금 그걸 조심해야 되는 게, 제가 보니까 우리 한국 분들이 왜 그런, 이게 미국 사람들은 오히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미국에서 백인이 흑인들을 막 그 인종차별하고 막 그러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옛날에는 뭐 그렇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한국 분들이 흑인들을 굉장히 이렇게 말을 해도 말이지, 미국 사람들은 절대 Negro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블랙 피플 이렇게 얘기하죠. 흑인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얘기를 하는 거 보면 깜둥이라고 그러고 그러거든요. 그 내가 그런 걸 제일 듣기 싫어하는데, 우리 교회에 한 분이 있었어. 참 답답하더라고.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왜냐하면은 국제 결혼한 분들 중에서 또 이상하게 백인과 결혼한 사람이 흑인과 결혼한 사람을 또 우습게 봐요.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백인이 어디 있고 황인이 어디 있어요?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의 뭐를 봐야 되느냐? 그분의 영혼을 봐야 돼요. 내가 겸손하게 되면은 상대방의 영혼을 귀히 여길 줄 알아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능력을 유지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행동하는 거 이렇게 보세요. 말은 하나님을 존경한 것 같은데 행동하는 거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자기 하는 행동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 내 자신이 말을 함부로 하고 행동을 막 하는 사람들이 행동을 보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또 하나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는 속에 그 속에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자기의 남편에 대한 아내의 태도가 뭐예요? 자식이 아내, 남편, 아버지에 대한 태도가 뭡니까? 두려워하고 존경하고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무조건 부모라고 해서 그냥 막 대하는 거 아닙니다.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교만한 이과 교만과 싸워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준비된 마음이 뭐냐면은 염려를 주께 맡기라. 오늘 본문 말씀 7절 자 읽어주세요. 집사님 7절 읽어주세요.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곤고하심이니라.
그렇죠. 주님이 이걸 공부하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마귀는 끊임없이 던집니다. 염려, 걱정, 근심, 불안, 초조 계속 던집니다. 근데 그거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건 내가 받아버리는 겁니다. 제가 이제 아침에 나오면은 빠른 찬송 또 피의 권세 자꾸 부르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말씀에 내 영혼에 자꾸 쌓는 겁니다. 그런데 마귀는 상대적으로 뭘 갖다 줘? 염려, 걱정, 근심, 불안, 그거 자꾸 생각하다 보면 내 자신이 내려앉아 버립니다. 내려앉으면 다시 올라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 영혼아 힘을 발하라. 시작. 내 영혼아 힘을 발하라. 내 영혼아 힘을 발하라. 예. 염려를 또 마귀가 우리에게 갖다 주는 그 염려를 우리는 음미하고 생각하지 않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염려 갖다 주면 그냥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그 염려를 집어 던져야 돼요. 여기다 갖다 놓으면 던지고 여기다 갖다 놓으면 던지고. 예. 자, 저를 보세요. 제가 우리 교회, 미국의 우리 교회에 그때 한번 예화를 들어줬죠. 비행기에 시뮬레이션을 하는 한 분이 있었어요. 그 미국 비행 파일럿 조종사들이 와가지고 그 하는 시뮬레이션 하는 그런 분이 한 분이 있어요. 너무 똑똑한 분이에요. 한국 분인데 어디 외국 사람들 그걸 가르치더라고. 가르치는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비행기가 그 관제탑이 있죠. 관제탑. 그 관제탑이 있으면은 저 멀리 한 30분 전에서 관제탑하고 교신을 한답니다. 아, 비행기가 내려도 됩니까? 그러면 오케이, 내리세요. 이제 어디로 내리세요? 그러는데 거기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당신이 지금부터 당신이 운전하는 것이 아니고 포기하세요. 운전을 포기하고 관제탑에서 컴퓨터로 해서 컨트롤해서 인도하겠습니다. 이런다는 거예요. 난 그 얘기 듣고 이야, 이 신앙생활이 바로 이거구나. 배도 있죠. 배. 울산이나 이 부산 배 이렇게 도르잖아요. 먼 데서부터 배를 우리가 이제 컨트롤 할 테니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그대로 따라오세요. 그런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바로 그겁니다. 신앙생활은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는 거야. 그냥 다 포기해버려요. 다 포기하고 마귀가 갖다 놓으면 집어던지고 마귀가 갖다 놓으면 집어던지고 그거 그냥 음미하다 보면 하루 종일 고민합니다. <laughs> 세상에 염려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누구에게 맡겨요? 주께 맡기는 거죠. 주께. 신앙을 계속해서 잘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염려를 주께 맡기세요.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등에 업혀서 왜 잘 자는 줄 아세요? 어머니의 등에 엎으니까 편안하거든. 그리고 의지하거든. 어머니를 의지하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은 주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포기하는 겁니다. 포기해서 참 기도한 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나의 질병을 이제 주님께 맡깁니다. 나의 가정을 주님께 맡깁니다. 나의 모든 자녀를 주님께 맡깁니다. 그렇게 했죠? 그러면 포기해야죠. 주께 맡겼으니까. 그런데 일어나면서 가면서 그걸 다시 생각을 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마치 짐을 내려놨다가 그거 다시 짊어지고 또 나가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날 또 지고 와. 또 놓고 또 올라가. 이걸 반복한다 말이에요. 계속해서. 근데 그거를 누가 그렇게 만들어요? 마귀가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질병이나 여러분의 문제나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다 포기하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에게 네 그 침상을 들고 나가라 그랬어요. 그거 그냥 두지 말라. 그거 두면 그냥 또 옵니다. 또 그 자리에 들고 가라는 거예요. 이젠 끝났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이 신앙생활을 그대로 잘 좀 적응하세요. 그 다음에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 세 번째, 근신하라. 18절. 자, 해주세요. 읽어주세요.
예, 베드로전서 5장 8절 펴놓고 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렇죠. 근신하라, 깨어라. 그렇죠. 다시 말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다 그러는 겁니다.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들 가져왔던 모든 다 내려놨죠. 그러면 우리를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요. 내가 어제 아팠던 그 아픔이 또 온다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이제는 아, 끝났으니까 다시 새롭게 된다. 실질적으로 내 몸이 안 낫다 해도 그 생각할 필요 없다 이게. 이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마음을 바꾸라는 겁니다. 새롭게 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이 깨어 있어야 돼요. 24시간 내 마음의 경계를 세우세요. 파수꾼을 세우라고. 예, 세워서 절대로 내가 졸지 않고. 왜? 마귀가 있기 때문에. 마귀는 욥기서 1장 7절에 보면은 네 사탄이 너 어디서 왔느냐 하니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있다가 왔습니다. 그 마귀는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돼. 아, 요놈이 어떤 내 가정에 누가 벌써 눈에 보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아, 마귀가 또 저쪽으로 돌아왔구나, 이쪽으로 역사했구나 대반할 수 있죠. 어떤 데는 보면 어린아이들이 갑자기 엉뚱한 짓을 막 합니다. 그런 놈을 잡아다가 그냥 안수해요. 예, 안수하고 또 어떤 데는 보면 부인이 가만히 있다가 엉뚱한 짓을 한다고. 남편도 그렇고, 예, 상대방들도 저도 이제는 좀 많이 알 것 같아요. 이 교인들도 잘 나가다가 엉뚱한 얘기를 막 하고 그런다고. 그럴 때는 다른 얘기 할 거 없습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 돼요. 예, 기도해 주고, 아, 당신 말이죠. 또 예, 마귀가 또 역사했네. 그럴 필요도 없고, 아, 우리는 아니까 속으로 기도해 주는 거예요. 다 기도해 주고, 예. 그러면 또 지정신이 돌아와요. 예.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내 영혼아 깰지어다. 예. 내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우리는 신앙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내 마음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마지막에 보면은 마귀를 대적하라 그렇게 돼 있어요. 마귀를 대적하라. 자, 이 마귀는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마귀가 공격할 때에 뭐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시겠지, 그거 아니에요. 성경에는 분명히 대적하라 그랬어요. 대적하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에 마귀의 시험, 그 마귀가 시험이 무너지게 해주시옵소서. 또 우리 가정에 마귀의 그 시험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계획을 하거든요. 그래서 교회나 아니면은 가정에 계속 호시탐탐 노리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그 마귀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에 계획을 세우지 못하게끔 어떻게 해요? 날마다 물리치는 거예요. 날마다 나와서. 그래서 주의 종이 나는 참 죄송합니다. 새벽 기도를 있는 걸 불평하는 목사는 목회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새벽에 내 영혼도 깨우지만은 이 교회를 이끌기 위해서 마귀는 호시탐탐 노리잖아요. 우리 교인이 지난주가 다 86명 나왔더라고요. 나왔는데 우리 같은 그 했잖아요. 같이 이렇게 합동 예배를 보니까 나왔잖아요. 요번 주 말고 지난주예요. 그러면은 86명을 위해서 그들이 다 우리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래야 됩니다. 제가 은퇴를 하고 주님 나라 가버리면 뭐 그다음부터 또 하나님께서 대체하시겠지만은 일단 내가 담임 목사가 됐으면 정말 이 새벽에 나는 갈수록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이 새벽 예배를 이렇게 만드신 이유가 있구나 하는 걸 느낀다. 이게. 내 영혼을 깨우고 또 악한 원수마귀를 대적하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대적해야 돼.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물러간다고 돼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물러가나요? 안 물러갑니다. 호시탐탐 노리는. 그럼 물러가게 물러가게 예치는 거예요. 내 가정에 악한 원수마귀야 물러가라. 성령은 충만하고 악한 원수마귀는 떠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먼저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오늘 말씀 듣게 들으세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 드렸죠. 내가 끊임없이 나는 겸손해야 되겠다. 나는 염려를 주님께 맡겨야 되겠다. 내 영혼의 힘을 발하고 내 가족의 힘을 발해서 승리하게 싸우고 무찌르고 해야 되겠다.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첫째 기도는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꼭 주의 몸된 교회를 먼저 기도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장시킬까, 어떻게 하면 성장시킬까, 어떻게 하면 전도할까, 이거를 기도하고, 그 다음에 교회에 아픈 분들이죠. 예, 아픈 분들 이제 대충 여러분들 다 기억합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꼭 그렇게 기도하세요.
짧게라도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고 교회 전도를 위해서, 부흥을 위해서 계속해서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의 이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뚜레스티아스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들 참 내가 이 뚜레스티아스를 거의가 35년 동안 이끌어 나왔지만은 관심을 가지고 이러는 분들이 특별히 있어요. 그런 분들은 틀림없이 축복받아요. Candidate 모집 벌써 발표가 되면 어떻게 하면은 candidate 모시고 갈까, 이거부터 막 고민하는데 내 일을 하니까 그의 모든 일을 다 하나님 담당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candidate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팀 멤버 3박 4일 동안 해서 내가 헌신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먹으면 하나님 길을 다 열어주신다고. 그래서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 제 이제 화요일 날은 꼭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